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 김용빈님 6월 콘서트 소식 알려드릴게요. 이미 알고 계시죠? 6월 21일, 22일 전국 투어 콘서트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토요일은 오후 1시, 6시, 일요일은 1시 이렇게 하는데 창원시 성산구 원이대로 362에서 합니다. 주소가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6월 28일, 29일도 전국 투어 콘서트 하시는 거 알고 계시죠? 전주에서 합니다. 네, 토요일은 오후 1시, 또 오후 6시, 일요일은 오후 1시 하는데요. 네, 장소는 한국소리 문화의 전당에서 합니다. 그렇게 되고, 주소는 전주 덕진구 덕진동 1가 산 1-1입니다. 네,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6월 30일 날 월요일이죠. KBS 가요무대 녹화가 있고요. 더 트롯쇼 생방송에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 이렇게 있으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네, 김용빈님 콘서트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